현역 가왕이와 미스터트롯 3의 방영을 앞두고 트롯 가수들의 몸값이 다시 상한가를 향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많은 트로트 팬들이 기다리고 기다렸던 2024년 11월 인기 트로트 가수들의 브랜드 평판 순위가 드디어 공개되었습니다. 브랜드 평판이 올라가면서 트롯 가수의 몸값도 올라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은 브랜드 평판 지수로 알아본 트롯 가수의 향후 5년간 예상 수익을 알아보겠습니다. 과연 어떤 가수가 향후 5년 이내에 1,500억의 수익을 올릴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이번 달에도 역시 새롭게 순위권 안에 든 얼굴들이 많은데요. 그럼 지금부터 그 어느 때보다 치열했던 11월 트로트 가수 브랜드 평판 순위 30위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 30위는 설운도입니다. 정통 강자 설운도님이 평판에 비해서 브랜드 평판 지수는 낮게 평가되었습니다. 트로트 4대 천왕 중 한 분으로 사랑의 트위스트, 다함께 차차 등 수많은 히트곡의 주인공 설운도님이 30위에 오르며 새롭게 30위권에 진입하였습니다. 설운도님은 1회 행사비 300만원, 방송 출연료가 100만원대로 향후 5년간 음반 방송, 행사, 콘서트, 저작권료를 합쳐서 약 25억 정도의 수익이 예상됩니다. 29위는 태진아입니다. 트롯 4대 천왕의 한 분인데 명성에 비해서 브랜드 평판은 저평가되어 있습니다. 옥경이 미안미안해, 거울도 안 보는 여자 노란, 손수건 등이 연달아 히트를 치며 국민 가수 반열 오르신 태진아님이 13계단 하락한 29위에 올랐습니다. 태진아님은 1회 행사비 500만원, 방송 출연료가 100만원대로 향후 5년간 음반 방송, 행사, 콘서트, 저작권료를 합쳐서 약 30 정도의 수익이 예상됩니다. 28위는 린입니다. 발라드 여제에서 트롯 여제로 변신 중인 가수입니다. 현역 가왕을 통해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분으로 오는 12월 트로트 콘서트 개최 소식이 화제인데요. 몰입도 높은 라이브와 깊이 있는 감성 보이스로 감동의 무대를 선사할 예정인 린님이 28위에 오르며 새롭게 30위권에 진입하였습니다. 린님의 1회 행사비 800만원, 방송 출연료가 150만원대로 향후 5년간 음반 방송, 행사, 콘서트, 저작권료를 합쳐서 약 33억 정도의 수익이 예상됩니다. 27위는 김다현입니다. 최근 가장 핫한 트롯 소녀입니다. 현역 가왕2의 스페셜 마스터로 출격한다고 전해져 첫 방송에 대한 기대를 높이고 있는 한일 가왕전 MVP 김다현 양이 27위에 오르며 새롭게 30위권에 진입하였습니다. 김다현은 1회 행사비 1000만원, 방송 출연료가 300만원대로 향후 5년간 음반 방송, 행사, 콘서트, 저작권료를 합쳐서 약 100억 정도의 수익이 예상됩니다. 26위는 최수호입니다.
미스터 트롯 2에 이어 현역 가왕2에 또 한 번 도전장을 던진 분이죠. 미스터 트롯 2탑7 출신의 타 방송 오디션 참가로 이목이 쏠리고 있는 최수호님이 26위에 올랐습니다. 최수호님은 1회 행사비 300만원, 방송 출연료가 100만원대로 향후 5년간 음반 방송, 행사, 콘서트, 저작권료를 합쳐서 약 15억 정도의 수익이 예상됩니다. 25위는 장윤정입니다. 얼마 전 립싱크 이슈를 정면 돌파하면서 역시 장윤정이라는 평을 받았습니다. 미스터 트롯 3 마스터로 다시 한번 합류하여 후배들을 위한 따뜻한 조언을 아끼지 않을 예정인 수많은 트로트 가수들의 롤모델 장윤정님이 25위에 올랐습니다. 장윤정님은 1회 행사비 2천만원, 방송 출연료가 1천만원대로 향후 5년간 음반 방송, 행사, 콘서트, 저작권료, 유튜브 합쳐서 약 300억 정도의 수익이 예상됩니다. 전성기였으면 500억을 넘겼으나 최근 주춤하는 추세입니다. 24위는 김소연입니다. 미스트롯 3에서 탁월한 보컬 실력은 물론 밝은 미소와 비타민 같은 매력으로 탑7에 올랐으며 얼마 전 데뷔 4주년을 맞아 팬들의 축하가 이어진 김소연님이 24위에 올랐습니다. 김소연의 1회 행사비 1천만원 수준, 방송 출연료가 200만원대로 향후 5년간 음반 방송, 행사, 콘서트, 저작권료, 유튜브 등을 합쳐서 약 30억 정도의 수익이 예상됩니다. 23위는 김혜연입니다. 서울, 대전, 대구, 부산이 엄청난 성공을 거두면서 단숨에 트로트계의 정상급 가수로 인정받으며 1990년대 중반 가장 많은 인기를 모은 트로트 가수 중 한 명으로 꼽히는 김혜연님이 23위에 올랐습니다. 김혜연님의 1회 행사비 300만원 수준, 방송 출연료가 100만원대로 향후 5년간 음반 방송, 행사, 콘서트, 저작권료, 유튜브 등을 합쳐서 약 20억 정도의 수익이 예상됩니다. 22위는 김희재님입니다. 더트롯쇼 MC로 얼마 전 올해 마지막 생방송을 진행하며 아쉬운 마음을 달래고 내년을 기약한 김희재님이 22위에 오르며 새롭게 30위권에 진입하였습니다. 김희재님의 1회 행사비 1200만원 수준, 방송 출연료가 300만원대로 향후 5년간 음반 방송, 행사, 콘서트, 저작권료, 유튜브 등을 합쳐서 약 50억 정도의 수익이 예상됩니다. 21위는 진성입니다. 트롯 어르신들 중에서 최근 가장 각광받는 분입니다. 따뜻한 심사평으로 시청자들의 이목을 사로잡으신 분으로 미스터 트롯 3 마스터로 합류하여 열심히 꿈을 쫓는 후배들을 응원할 것이라고 전한 진성님이 21위에 올랐습니다. 진성님은 1회 행사비 1,500만원 수준, 방송 출연료가 500만원대로 향후 5년간 음반 방송, 행사, 콘서트, 저작권료, 유튜브 등을 합쳐서 약 80억 정도의 수익이 예상됩니다. 20위는 김연자님입니다. 아모르 파티를 시작으로 최근 엄청난 인기를 받은 트롯 어르신입니다. 미스터 트롯 3의 마스터로 합류하여 먼저 일본 활동을 했던 노하우를 후배들에게 전수하고 싶다라고 합류 소감을 밝힌 김연자님이 20위에 올랐습니다.
김연자님은 1회 행사비 1,700만원 수준, 방송 출연료가 600만원대로 향후 5년간 음반 방송, 행사, 콘서트, 저작권료, 유튜브 등을 합쳐서 약 100억 정도의 수익이 예상됩니다. 19위는 장민호입니다. 무명세월 20년 넘게 버티며 미스터 트롯을 통해서 빛을 보게 된 인생 역전 캐릭터입니다. 오랜만에 세 번째 미니 앨범 에세이 에피소드 3를 11월 28일 오후 6시에 발매한다고 전해 화제이며 11월 27일부터 사흘 동안 2024 콘서트호 시절시간 여행을 개최합니다. 장민호님은 1회 행사비 2천만 원 수준, 방송 출연료가 100만원대로 향후 5년간 음반 방송, 행사, 콘서트, 저작권료, 유튜브 등을 합쳐서 약 500억 정도의 수익이 예상됩니다. 18위는 정동원입니다. 국민 트롯 동생에서 국민 트롯 꽃미남으로 돌아왔습니다. 라이머가 정동원을 전속 계약하고 싶다고 했더니 옆에 있던 뮤즈가 라이머 소속사 건물을 팔아도 계약할 수 있는 돈이 안 된다고 말해서 화제가 되었다. 정동원은 현재 가장 미래가 기대되는 트롯 가수이다. 미래의 기대치에 비해서 브랜드 평판 지수는 너무 저평가되어 있다. 영화 성탄 총동원 더 무비가 오는 12월 18일 CGV 단독 개봉을 확정했는데요. 다양한 장르의 음악을 넘나드는 만능 아티스트로 지난 3년간의 콘서트 무대 하이라이트를 담아낸 첫 번째 콘서트 실황 영화로 화제가 되고 있는 장동원 군이 18위에 올랐습니다. 정동원님은 1회 행사비 2200만원 수준, 방송 출연료가 1500만원대로 향후 5년간 음반 방송, 행사, 콘서트, 저작권료, 유튜브 등을 합쳐서 약 1000억 정도의 수익이 예상됩니다. 17위는 홍진영입니다. 한때 대한민국 트로트는 장윤정과 홍진영으로 양분되었는데 논문 표절 사건 이후 자숙하며 인기 역시 많이 하락하였습니다. 대학 축제 트로트 가수로 초청받는 몇 안 되는 분들 중 한 분이며 사랑의 배터리로 트로트 열기를 다시 한번 불게 했습니다. 홍진영님은 1회 행사비 1,500만원 수준, 방송 출연료가 300만원대로 향후 5년간 음반 방송, 행사, 콘서트, 저작권료, 유튜브 등을 합쳐서 약 130억 정도의 수익이 예상됩니다. 16위는 진욱입니다. 과거 트로트 신동으로 얼굴을 알렸고 미스터 트롯 2를 통해 트로트 무대에 다시 서서 최종 탑7에 합류하며 대세 가수로 발돋움한 분으로 미스터 트롯 3의 마스터로 합류할 예정입니다. 진욱님은 1회 행사비 1,000만원 수준, 방송 출연료가 200만원대로 향후 5년간 음반 방송, 행사, 콘서트, 저작권료, 유튜브 등을 합쳐서 약 40억 정도의 수익이 예상됩니다. 15위는 진해성님입니다. 현역 가왕이의 강력한 우승 후보로 꼽히고 있습니다.
신곡 사랑새를 발표하고 팬들을 향한 마음을 가수님이 직접 작사 작곡에 참여해 의미가 남다른데요. 미스터트롯 2탑7 출신으로 현역 가왕2에 참가해 엄청난 관심을 불러 모으고 있는 진해성님이 15위에 올랐습니다. 진해성님은 1회 행사비 1,800만원 수준, 방송 출연료가 100만원대로 향후 5년간 음반 방송, 행사, 콘서트, 저작권료, 유튜브 등을 합쳐서 약 100억 정도의 수익이 예상됩니다. 14위는 전유진입니다. 현역 가왕 우승으로 엄청난 인기를 모으고 있습니다. 오는 12월 16일 팬미팅 Only You를 개최하고 다음 날인 17일에는 현역 가왕 우승 기념 첫 번째 미니 앨범 Only You를 발매해 팬들의 연말을 책임질 예정인 전유진 양이 14위에 올랐습니다. 전유진 양의 1회 행사비 1,500만원 수준, 방송 출연료가 500만원대로 향후 5년간 음반 방송, 행사, 콘서트, 저작권료, 유튜브 등을 합쳐서 약 120억 정도의 수익이 예상됩니다. 13위는 홍지윤님입니다. 신곡 어느 하늘의 어느 바다의 활동을 비롯해 다양한 방송, 콘텐츠 공연 등을 통해 팬들과 만나고 있으며 최근 슈퍼콘서트 MC로 발탁되는 등 다방면에서 활약하고 있는 홍지윤님이 13위에 올랐습니다. 홍지윤님은 1회 행사비 1,400만원 수준, 방송 출연료가 600만원대로 향후 5년간 음반 방송, 행사, 콘서트, 저작권료, 유튜브 등을 합쳐서 약 80억 정도의 수익이 예상됩니다. 12위는 강진입니다. 히트곡 땡벌로 유명한 분이자 막걸리 한 잔을 영탁님이 불러 선풍적인 인기를 끌며 땡벌 다음으로 메가 히트곡의 주인공이 되신 강진님이 12위에 올랐습니다. 강진님은 1회 행사비 700만원 수준, 방송 출연료가 400만원대로 향후 5년간 음반 방송, 행사, 콘서트, 저작권료, 유튜브 등을 합쳐서 약 50억 정도의 수익이 예상됩니다. 11위는 남진님입니다. 대한민국의 트롯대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타공인 1970년대 한국 가요계의 아이콘으로서 데뷔 50주년을 넘긴 지금도 현역으로 꾸준히 활동하고 계신 영원한 오빠 남진님이 11위에 올랐습니다. 남진님은 1회 행사비 1,300만원 수준, 방송 출연료가 700만원대로 향후 5년간 음반 방송, 행사, 콘서트, 저작권료, 유튜브 등을 합쳐서 약 100억 정도의 수익이 예상됩니다. 10위는 은가은입니다. 최근 결혼 소식으로 축하를 받고 있는 은가은님, 박현호가 내년 4월 결혼한다고 공표해 팬들의 축하가 이어지고 있는 은가은님이 10위에 올랐습니다. 은가은님은 1회 행사비 800만원 수준, 방송 출연료가 200만원대로 향후 5년간 음반 방송, 행사, 콘서트, 저작권료, 유튜브 등을 합쳐서 약 30억 정도의 수익이 예상됩니다. 9위는 나훈아입니다. 기장갈매기와 테스형으로 최근 엄청난 인기를 끌었습니다. 남진님과 함께 한 시대를 양분했던 분으로 트로트의 황제이자 가왕으로 불리며 더 이상의 설명이 필요 없으신 나훈아님이 9위에 올랐습니다. 나훈아님은 1회 행사비 1억 원도 넘고 방송 출연료가 수천만 원에 달합니다.
비록 은퇴를 선언했지만 향후 5년간 음반 방송, 행사, 콘서트, 저작권료, 유튜브 등을 합쳐서 약 300억 정도의 수익이 예상됩니다. 현역 가왕이와 미스터트롯 3의 방영을 앞두고 트롯 가수들의 몸값이 다시 상한가를 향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많은 트로트 팬들이 기다리고 기다렸던 2024년 11월 인기 트로트 가수들의 브랜드 평판 순위가 드디어 공개되었습니다. 브랜드 평판이 올라가면서 트롯 가수의 몸값도 올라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은 브랜드 평판 지수로 알아본 트롯 가수의 향후 5년간 예상 수익을 알아보겠습니다. 과연 어떤 가수가 향후 5년 이내에 1,500억의 수익을 올릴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이번 달에도 역시 새롭게 순위권 안에 든 얼굴들이 많은데요. 그럼 지금부터 그 어느 때보다 치열했던 11월 트로트 가수 브랜드 평판 순위 30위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 30위는 설운도입니다. 정통 강자 설운도님이 평판에 비해서 브랜드 평판 지수는 낮게 평가되었습니다. 트로트 4대 천왕 중 한 분으로 사랑의 트위스트, 다함께 차차 등 수많은 히트곡의 주인공 설운도님이 30위에 오르며 새롭게 30위권에 진입하였습니다. 설운도님은 1회 행사비 300만원, 방송 출연료가 100만원대로 향후 5년간 음반 방송, 행사, 콘서트, 저작권료를 합쳐서 약 25억 정도의 수익이 예상됩니다. 29위는 태진아입니다. 트롯 4대 천왕의 한 분인데 명성에 비해서 브랜드 평판은 저평가되어 있습니다. 옥경이 미안미안해, 거울도 안 보는 여자 노란, 손수건 등이 연달아 히트를 치며 국민 가수 반열 오르신 태진아 님이 13계단 하락한 29위에 올랐습니다. 태진아님은 1회 행사비 500만원, 방송 출연료가 100만원대로 향후 5년간 음반 방송, 행사, 콘서트, 저작권료를 합쳐서 약 30 정도의 수익이 예상됩니다. 28위는 린입니다. 발라드 여제에서 트롯 여제로 변신 중인 가수입니다. 현역 가왕을 통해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분으로 오는 12월 트로트 콘서트 개최 소식이 화제인데요. 몰입도 높은 라이브와 깊이 있는 감성 보이스로 감동의 무대를 선사할 예정인 린님이 28위에 오르며 새롭게 30위권에 진입하였습니다. 린님의 1회 행사비 800만원, 방송 출연료가 150만원대로 향후 5년간 음반 방송, 행사, 콘서트, 저작권료를 합쳐서 약 33억 정도의 수익이 예상됩니다. 27위는 김다현입니다. 최근 가장 핫한 트롯 소녀입니다. 현역 가왕2의 스페셜 마스터로 출격한다고 전해져 첫 방송에 대한 기대를 높이고 있는 한일 가왕전 MVP 김다현 양이 27위에 오르며 새롭게 30위권에 진입하였습니다. 김다현은 1회 행사비 1,000만원, 방송 출연료가 300만원대로 향후 5년간 음반 방송, 행사, 콘서트, 저작권료를 합쳐서 약 100억 정도의 수익이 예상됩니다. 26위는 최수호입니다.
미스터 트롯 2에 이어 현역 가왕2에 또 한 번 도전장을 던진 분이죠. 미스터 트롯 2탑7 출신의 타 방송 오디션 참가로 이목이 쏠리고 있는 최수호님이 26위에 올랐습니다. 최수호님은 1회 행사비 300만원, 방송 출연료가 100만원대로 향후 5년간 음반 방송, 행사, 콘서트, 저작권료를 합쳐서 약 15억 정도의 수익이 예상됩니다. 25위는 장윤정입니다. 얼마 전 립싱크 이슈를 정면 돌파하면서 역시 장윤정이라는 평을 받았습니다. 미스터 트롯 3 마스터로 다시 한번 합류하여 후배들을 위한 따뜻한 조언을 아끼지 않을 예정인 수많은 트로트 가수들의 롤모델 장윤정님이 25위에 올랐습니다. 장윤정님은 1회 행사비 2천만원, 방송 출연료가 1천만원대로 향후 5년간 음반 방송, 행사, 콘서트, 저작권료, 유튜브 합쳐서 약 300억 정도의 수익이 예상됩니다. 전성기였으면 500억을 넘겼으나 최근 주춤하는 추세입니다. 24위는 김소연입니다. 미스트롯 3에서 탁월한 보컬 실력은 물론 밝은 미소와 비타민 같은 매력으로 탑7에 올랐으며 얼마 전 데뷔 4주년을 맞아 팬들의 축하가 이어진 김소연님이 24위에 올랐습니다. 김소연의 1회 행사비 1천만원 수준, 방송 출연료가 200만원대로 향후 5년간 음반 방송, 행사, 콘서트, 저작권료, 유튜브 등을 합쳐서 약 30억 정도의 수익이 예상됩니다. 23위는 김혜연입니다. 서울, 대전, 대구, 부산이 엄청난 성공을 거두면서 단숨에 트로트계의 정상급 가수로 인정받으며 1990년대 중반 가장 많은 인기를 모은 트로트 가수 중 한 명으로 꼽히는 김혜연님이 23위에 올랐습니다. 김혜연님의 1회 행사비 300만원 수준, 방송 출연료가 100만원대로 향후 5년간 음반 방송, 행사, 콘서트, 저작권료, 유튜브 등을 합쳐서 약 20억 정도의 수익이 예상됩니다. 22위는 김희재님입니다. 더트롯쇼 MC로 얼마 전 올해 마지막 생방송을 진행하며 아쉬운 마음을 달래고 내년을 기약한 김희재님이 22위에 오르며 새롭게 30위권에 진입하였습니다. 김희재님의 1회 행사비 1200만원 수준, 방송 출연료가 300만원대로 향후 5년간 음반 방송, 행사, 콘서트, 저작권료, 유튜브 등을 합쳐서 약 50억 정도의 수익이 예상됩니다. 21위는 진성입니다. 트롯 어르신들 중에서 최근 가장 각광받는 분입니다. 따뜻한 심사평으로 시청자들의 이목을 사로잡으신 분으로 미스터 트롯 3 마스터로 합류하여 열심히 꿈을 쫓는 후배들을 응원할 것이라고 전한 진성님이 21위에 올랐습니다. 진성님은 1회 행사비 1,500만원 수준, 방송 출연료가 500만원대로 향후 5년간 음반 방송, 행사, 콘서트, 저작권료, 유튜브 등을 합쳐서 약 80억 정도의 수익이 예상됩니다.